는 소득만 보는 것이 아니라 재산도 봅니다. 국민보험을 기준으로 보는데 정확한 재산의 정보를 조사해야 해서 이 차에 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소비 쿠폰은 아무 데서나 쓸 수 있는 게 아니라고 했죠. 반드시 지역 내 연매출 삼십억 원 이하 매장에서만 사용 가능한데요. 그런데 담배는 살 수 있는지, 다이소나 배달앱에서는 사용할 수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만약 기초생활수급자면서 인구 감소 지역에 사신다면 일 인당 오십오만 원에서 사 인 가구 기준 이백이십만 원을 십일월 삼십일까지 쓰셔야 하니 사용처를 잘 알고 계시는 게 중요한데요. 긴가민가한 사용처에 대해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테니 아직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양한 사용처 질문 받아볼게요.
선생님, 담배나 술은 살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편의점, 슈퍼 등에서는 문제없이 담배, 술 구매 가능하고요. 정부는 업종만 제한한 것이지 구매 항목에 대한 제한을 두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백화점, 대형마트, 면세점, 온라인 쇼핑, 배달앱, 복권방, 유흥업소 이런 곳에서는 사용이 안 되지만 편의점 안에서는 어떤 물건이든 상관없이 결제가 가능해요. 단 연매출 삼십억 원 이하의 편의점이라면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사용 가능 매장이라면 입구에 이런 스티커를 붙여놓습니다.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세요.
다이소에서 주방용품 좀 사려고 하는데요. 다이소도 사용 가능한가요?
직영점은 안 되고 가맹점, 즉 자영업자가 운영하는 다이소는 연매출 삼십억 원 이하일 경우 가능합니다. 여기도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시행되면 입구에 이런 스티커를 붙여놓는다고 해요. 그걸 보고 판단하시면 되세요.
다리가 불편해서 배달 음식을 자주 시켜 먹는데요. 배달앱으로 주문하는 것도 결제 가능한가요?
배달앱으로 온라인에서 바로 결제하시면 안 되시고요. 앱에서 주문하더라도 직접 만나서 카드로 결제 선택하시고 주문하시면 사용 가능합니다. 또는 전화로 주문하고 만나서 카드 결제하시면 되세요. 쉽게 말해 배달 음식을 시키더라도 온라인 결제는 불가, 만나서 카드 결제는 가능합니다.
저는 휴대폰 요금이나 전기요금 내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요. 이런 것도 낼 수 있나요?
통신비, 교통비, 세금, 보험료 납부는 불가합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어디까지나 물건 구입이나 서비스 이용에만 사용할 수 있고요. 기존에 내가 냈던 공과금, 자동이체 요금 납부는 안 됩니다.
치과에서 스케일링 좀 받으려고 하는데 병원에서도 쓸 수 있나요? 된다면 어느 병원까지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다만 조건이 있어요. 연매출 삼십억 원 이하 소상공인 병원, 치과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병원에 민생회복 스티커가 붙어 있는지